태교 뇌명상. 일곱 번째 달, 차크라 에너지 느끼기. 7개월이 된 아기는 시각, 청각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기입니다. 뇌가 시각에 반응해 눈꺼풀이 떠졌다 감겼다 하기도 하고 밝은 낮과 어두운 밤을 구별할 줄도 압니다. 색깔을 통한 차크라 명상으로 아기의 뇌를 발달시켜주세요. 허리를 펴고 자리에 앉습니다. 머리끝 정수리 백회에서 회음까지 하늘의 에너지를 연결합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습니다. 아기와 인사를 나눠볼까요? 사랑하는 아가야, 우리 몸에는 7곳의 에너지 센터 차크라라는 것이 있단다. 그곳에는 너무 예쁜 색깔이 있어. 엄마와 함께 7빛깔 차크라를 여행해보자. 1차크라는 항문과 생식기 사이 회음에 있고 열정을 상징하는 짙은 빨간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회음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1차크라의 붉은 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따뜻해집니다. 아기와 함께 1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봅니다. 1차크라에 짙은 빨간색 장미꽃이 핀 것 같아. 회음이 따뜻해지고 포근해지는구나. 2차크라는 배꼽 아래 5cm 단전에 있고 창조를 상징하는 연한 빨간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단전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호흡과 함께 단전에 연한 빨간색이 따뜻하게 퍼집니다. 아기와 함께 이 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연한 빨간색이 아랫배 에너지 주머니인 단전을 가득 감쌌네. 이 밝은 빛이 너를 더 건강하게 해줄 거란다. 3차크라는 배꼽 위 5cm 중안에 있고 생명을 상징하는 주홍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배 가운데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3차크라의 주황색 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따뜻해집니다. 아기와 함께 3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3차크라에 새콤달콤한 오렌지 빛깔이 가득 떠오르네. 보기만 해도 정말 행복해지는 주홍색이지? 와, 정말 예쁘다. 4차크라는 가슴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단중에 있고 사랑을 상징하는 노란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단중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4차크라의 노란색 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포근해집니다. 아기와 함께 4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4차크라에 노란색 개나리꽃이 활짝 핀 것 같아. 노란색을 보니까 엄마 가슴에 사랑이 넘치는구나. 사랑해, 아가야. 5차크라는 목구멍 앞부분 갑상선에 있고 평화를 상징하는 초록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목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5차크라의 초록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시원해집니다. 아기와 함께 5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초록빛 나뭇잎이 살랑살랑 흔들리네. 그 사이로 밝은 빛이 우리를 축복해주고 있어. 하늘과 땅, 사람 모두에게 감사드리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6차크라는 양 미간 사이 인당에 있고 지혜를 상징하는 파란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인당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6차크라의 파란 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머리가 시원해집니다. 아기와 함께 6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6차크라의 맑고 깊은 바다가 가득 찼네. 깊이 생각하고 넓게 바라보렴. 바다처럼 지혜로운 아이로 무럭무럭 자라라. 7차크라는 머리, 정수리, 백회에 있고 완성을 상징하는 보라색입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백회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7차크라의 보랏빛이 가득 채워지면서 몸과 우주가 하나 됩니다. 아기와 함께 7차크라의 색깔과 느낌을 대화해 봅니다.
7차크라에 보랏빛 환한 꽃이 가득 피었네. 눈을 크게 뜨고 멀리 우주를 바라보렴. 보랏빛 세포가 진동하면서 우주와 하나 되고 있어. 너는 하늘이고 땅이고 온 우주란다. 이제 호흡하겠습니다. 온 몸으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온 몸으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상체 숙이면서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뇌 발달이 가장 활발한 7개월 아기와 차크라 수련을 하면 색깔에 따라 느낌이 명확해지면서 시각과 촉각이 발달합니다. 차크라 수련으로 엄마와 아기의 에너지가 정화되고 아기의 감성과 예술성을 크게 깨워주세요. 여덟 번째 달, 춤추기.